너무 막 이게 뭐라 그러나 안 볼 걸 받는 어떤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머리가 깨진 거야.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에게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부적의 효험과 같은 가훈을 무료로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이제 저희와 다르게 이제 귀신을 이제 보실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질문 드리면은 실제 귀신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우리가 이제 귀신이라는 것은요, 사실은 이제 구천을 떠도는 영혼에 있는 그런 귀신들입니다. 특히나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산에 일을 잡아놓든지 이랬을 적에 사실은 산에서 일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법당에서부터 일을 해가 나갑니다. 우리가 법당에서 축원문을 올리고 이제 기도를 하면서 그 집의 조상을 우리가 쫙 뽑아내거든요. 뽑아내면서 <clears throat> 이 집에 이런 조상이 있다, 저런 조상이 있다, 이런 거를 다 뽑아냅니다. 뽑아내서 산에 가서 다 쳐낼 거 쳐내고 정말 공수도 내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가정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든지 이렇게 할 때도, 그죠? 그 집에 만약 교통사고가 났다. 그러면은 교통사고 날 때의 그 사람의 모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마지막, 죽을 마지막 모습, 귀신들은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싹 보여요. 제가 애동 때는 그때는 참 힘들었었어요. 이 집에 분명히 교통사고 원망고 많은 영가가 있다고 점사를 뽑았는데, 뽑으면서 막 하는데 이제 다른 조상들도 막 돌아줘. 머리가 깨진 거야. 머리 깨졌는데 우리가 이 머리 이쪽에 뭐가 딱 이렇게 뭐가 붙었는 느낌 있죠. 그 느낌으로 오면서 그 사람의 그 모습, 마지막 모습 있잖아요. 죽을 때의 마지막 모습 그대로 싹, 그때 지나갈 때는 싹 보여줍니다.
딱 처음 보셨을 때 느낌은 좀 어떠셨어요?
애동 때는 사실은요, 처음에는 그런 걸 보고요, 제가 애동 때는 방에 가서 한참 누웠었어요. 너무 막 이게 뭐라 그러나 안 볼 걸 받는 어떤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구역질도 막 나고 있지 않습니까? 막 온몸에 피가 범벅이 막 돼가 있고 막 이러니까 막 그런 걸 보고 난 밥도 못 먹고 있잖아요.
그 어떤 화경은 정말 이게 엄청난 출력으로 팍 오는 거기 때문에 눈에 막 확 지나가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람의 마지막 딱 죽을 때 모습이 착 그대로 착 보여줍니다. 그래서 뭐 피 흘리는 모습이 되었든 어떤 경우에는 뭐 다리가 막 썩어 문드러가는 어떤 그런 경우, 절벽에서 떨어지는 거, 귀신의 어떤 그 모습은 마지막 어떤 그런 자기 죽을 때 아주 험하게 죽은 모습 그대로 그대로 보여줍니다. 네, 감사합니다.